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및 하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 700만원에 탈수 있는 럭셔리한 디자인에 가성비까지 넘치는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중에 값, 가성비라고는 빼놓을 수 없는 정말 너무나 가성비 넘치는 차량입니다 바로 쉐보레사의 인팔라 2.5LTZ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2.5LTZ 차량인 만큼 실내에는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기면 크기, 내구성이면 내구성 가성비하면 가성비까지 정말 모든 걸 갖춘 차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차량을 오늘 초 효자카에서 700만 원대로 정말 저렴히 준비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789만 원, 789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인팔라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인팔라 2.5 LTZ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5월에 등록된 2016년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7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에탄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요무는 운행에는 전야무가 난 운전석 뒤엔다 판금과 조수석 앞엔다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가장 잘 어울리지만 멋스러움이 급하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가릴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글릴 관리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글릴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적용이되어있고요휠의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휠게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듀얼 머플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차량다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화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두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휠 기스도 테드리쪽만 작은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쉐보레 임팔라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왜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지 알것 같은 차량입니다. 구독자님들 을 위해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에또 어떤 많은 옵션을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 주름에 있다는 거잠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2단 메모리시트와 전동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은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는 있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3만 7,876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전방추돌 감지기 버튼, 핸들 열선 옵션, 옆으로는 트림 모니터 버튼과 이렇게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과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식 박킹 브레이크 옵션과 후방 감지기 버튼, 차선 이탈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나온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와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e s m 하이패스 롬미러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버스 쪽 ]의 송풍구 옵션, 뒤쪽 콘솔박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공조기 옵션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을 남기 위해 본넷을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인팔라 차량 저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인팔라 2.5LTZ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5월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7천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사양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뒤엔다 판금과 조수석 앞엔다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가성비 넘치는 이 인팔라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디자인부터 내구성, 가성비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789만원, 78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채널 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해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